안녕하세요. 아재이슨입니다. 여러분의 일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드리고 더 가까이 소통하고자 멤버십을 새롭게 오픈하게 되었습니다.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하시면서 생각과 생활 방식이 바뀌고 또 그 결과 인생의 방향이 명확해지고 활력을 얻으셨다는 분들의 진심 어린 메시지를 많이 받았습니다. 이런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과 함께 모여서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더 진솔하고 소소한 일상 얘기를 나누면서 깊은 우정을 쌓아가고 싶습니다. 멤버십 커뮤니티는 저와 여러분이 생각과 의견을 자유롭게 나누면서 하루하루 더 나은 사람으로 함께 성장해 갈 수 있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. 저와 함께 성장하는 친구가 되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멤버십 커뮤니티에서 여러분들을 따뜻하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